어우! 일리오스! 휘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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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작. 어? 헐. 리퍼도 뒤를 도네? <laughs> 도망가는 거 봐. 도둑이야! 도둑이야! <laughs> 아, 이런 루시온 너무 극혐이에요. 아이, 좀 꺼져 진짜. 아, 진짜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 진짜. 아우 진짜. 아우. 아, 나 진짜 10년 묵은 똥이 내려가는 느낌이네. 나이스. 아, 진짜. 아, 진짜. 일로 와. 아우, 어, 자리야님 감사합니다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또 지금 벽으로 막으려고 지금 있었다니까. 어, 어, 오, 오. 궁 써주고 일로 와. 아유, 아, 오케이. 아, 먹었네요. 아, 메르시 빨대 꽂아주는 거 봐. 어, 어, 아, 안 떨어지로. 어, 어, 어. 아, 진짜 메이가 핵캐리했다. 이건 진짜 솔직히 메이가 너무 열받게 잘했어. 아이고 어르신, 아이고, 아이고 어깨가 많이 뭉치셨네. 아이고, 아이고. 자, 한 명 땄고요. 뭘 살려, 뭘.
어이가 없네.
아, 진짜. 아이, 오케이, 나이스. 야, 니들 좀 여기 좀 와봐. 여기서 와봐!
더블 킬.
찾았고요. 와우! 뭐, 궁을 뭐 쓰려고, 뭐. 뭐, 엄마? 아, 뭐야. 위도 따고요. 야, 들어가야 돼, 지금 95%임. 어. 기절시키고? 아, 윈스턴 죽으면 안 돼, 진짜, 이거. 아.
어우. 저 모이라 때문에 애가 안 죽어. 오케이, 나이스. 이거 이길 수 있어요. 이길 수 있어요, 이거. 먹었어요. 야, <laughs> 이걸 먹었어. 야. 아우, 진짜. 잡고, 나이스. 야, 디바 잡아, 디바. 그렇지. 나이스. 아, 이길 수 있어. 이길 수 있어. 맥크리만 잡아. 그렇지. 위도우 가자. 와, 이걸 이겼어. 와. 와. 이거 진짜 제 캐리 인정해야 됩니다. 아, 진짜 역대급이었다. 이걸 어떻게 이겼지? 여러분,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. 그럼 이렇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.